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사사기 칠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. 기드온에게는 삼만 이천 명의 군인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수를 줄이게 하셔서 결국에는 삼백 명만 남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미디안은 연합군을 형성하여서 군인의 수가 아주 많았습니다. 그럼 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군인의 수를 줄이게 하셨을까요? 성경은 다음과 같이 얘기해 줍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면 자신들의 힘으로 이긴 줄을 알고 하나님을 잘 섬기지 않을 것을 염려하셨기에 하나님께서는 군인의 수를 줄이게 하셨던 것입니다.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전투가 그러했듯이 이번 미디안 연합군과의 전쟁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도와주셨습니다. 그래서 이스라엘은 그들을 물리칠 수 있었습니다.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을 원하셨습니다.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은 그 전쟁 이후에 하나님을 잘 섬기기를 바라셨습니다. 그러기에 기적을 베풀어 주셨던 것입니다. 전쟁이 마지막 목적이 아니었습니다. 오늘 말씀처럼 저와 여러분에게도 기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해결될 수 없을 것 같았던 문제가 해결되고 될 수 없을 것 같은 일들이 되어질 때가 있습니다. 그때 우리 마음 가운데 생기는 <clears throat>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그 기적의 순간에만 <clears throat> 있게 되고 또 끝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. 그 감사가 깊은 신앙심으로 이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제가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크고 작은 기적을 베풀어 주시기에 큰 감사를 드리며 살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 감사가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이어지고 또 깊은 신앙심으로 열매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아멘.